미 이번에 모실 분들은 바로 라면이 흉내낼 수 있는 게 아니다 팀의 라이더 씨 모셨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어, 어떡하지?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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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mobile advertising for games actually s u r p a s s revenue from in-app purchases. Uh, 감사합니다, 개발자님. 그럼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And so this has just created this really amazing large opportunity for developers making games that want to make their games for everyone, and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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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tize them with ads as opposed to monetizing them with in-app purchases. 역시 지난 50년간 1등을 해온 팀답게 여유가 넘치시는군요. 판락팀에서 자를 챙겨주는 모습도 보기 좋아 보이네요. 대회를 창출한다고 생각합니다. 개발자님이 몇 대로 번역을 아니 잠깐 그럼 개발자님 의견을 말한 거잖아요. 와서. 뭐, hmm. 그럼 Q&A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아니, 거긴 개발자님이 앉을 어, 자리가 어, 어, 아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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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대 뒤에서 이렇게 오래 끄는 것도 처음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Q&A 코너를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Oh, page, 잠시, 화면 조정 좀... 말대로네, 카툰 라이더 공동 개발자 모집. 주의, 어르어 교육 과정 이수가 필요해요. 캐치 앱에서 스포... 자, 라이더 씨, 그리고 개발자 씨. k m a 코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Over the world, in terms of, of And this 제가 사전에 제시한 질문들 다 생각해 드셨죠? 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팀 작품 전체에서 가장 좋거나 아쉬웠던 부분들은 무엇인가요? I mean, made for games... 드디어 둘이서 뜻이 맞아 먹네요! 이번엔 이 분위기 지지지 말자구요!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작품을 만들 때 자신의 팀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는 무엇인가요? 아, 션 스프레스! 슛! 오호라! 스웩? 힙하네야이라운드에서 보여준 건 확실히 원시적인 스웩을 이용한 빌드업이었죠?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가장 이겨보고 싶은 팀은 어느 팀인가요? Purchases. Both grow and monetize the game all over the world. 오... 음, 라이더 씨도 같은 생각 맞죠? 슈! 좋습니다. 잘 통하는데요? 네 번째 질문입니다. 팀명을 그렇게 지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Monitize them with ads as opposed to monetizing with ad purchases. 팀명을 다른 분이 지어주셨다는 의혹이 있는데 정말인가요? We made you know, our games use both ad purchases and, and ads. 아... 그게 정말 사실이었군요! 좋아요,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이번 라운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프라이드가 머리끝까지 차오르신 라이더 씨와 개발자 씨! 여러분들의 자신감을 더욱 끌어올려줄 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 중몇 개를 추려봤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어쩌다 라이더를 순서로 선택하셨나요? 역시나 이번에도 반드시 우승하겠죠? 다음 질문입니다. 왜 바운스볼이 부인들의 적대 관계인가요? 아, 이거 왜 이런 질문을 하는 거죠, 스티브? 아, 정말. 심장이 라이더 팀에서요. All over the world, for developers making games, having worked on like both types of games. So like we w o r e c at c h u p I was at Dots, and we made our games use both a p v e r t i s e m n t s and ads. 오, 본인들만의 세계관이 확실한 편이군요. 좋습니다. 마지막 질문 가겠습니다. 라이더 팀 영상에서 김종호 소재가 캐메오로 종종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와 앞으로 김정호 서재와의 관계에 대한 팀의 의견을 1145 1 4 2 9 9 810 810, -810 3 4 3 4 글자 내외로 이슬해 주세요. All over the world has grown so much over the last four years, and I just think that creates like such an interesting opportunity for developers all over the world to create these types of games, and that's why I love this game. 라이더의 인생사에 주변 인물들이 상당히 많았군요. 다음에 개발자 씨와 라이더 씨들의 이야기도 풀어주나요? <laughs> 스피커 할수 있는 능력을 확실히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사실 궁금하지도 않았어요. <laughs> 질문은 여기까지 받고 혹시 준비해 온거 있으실까요? 오, 정말인가요? 그럼 라이다 씨가 준비한 어필 영상 보시면서 오늘의 미트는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All over the world 2017, Ketchup and v o o d made. Uh, the top five and six publishers of downloads all over the world in terms of, of downloads.